키이스벨과 제롬 밀러. 키이스벨은 길거리 소년이었어.
제가 키스벨이면 제롬 밀러.
그렇지? 내가 바로 제롬 밀러. 길거리 소년들은 돈만 주면 뭐든지 해. 구두 닦기, 신문팔이, 이상한 심부름.
오, 하루 일당 오십 센트 시켜줘요. 뭐든지 우리들은 뭐든지 할 거예요.
아, 구, 구, 구두 닦으실 분.
야야, 그만 닦고 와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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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닦고 와봐. 아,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어, 얼굴만 노려서 패네 개자식이.
야, 변화돼 목을 조르면 되니까.
너도 한 대 그냥 확 때려주지 그랬어.
그러니까 총 있잖아.
야, 너 진짜 니네 집 늙은이 손에 죽, 죽, 죽는 거 아니냐?
니네 집 늙, 아, 니네 집 늙은이라 걱정해.
야, 난 요새 덜 맞아.
너는 왜 덜 맞냐?
그 인간 요새 도박에 푹 빠졌거든.
경찰에 확 신고해버려.
야, 우리 집 늙은이한테 도박할 돈 빌려주고 이자 받아 처먹는 게 누굴 것 같은데?
아유, 미친놈들.
미, 미친놈들.
얘네 집에 답도 없는 도박 중독자.
얘네 집에 미쳐버린 알코올 중독자. 거울처럼 비슷한 우리 꼴 좀 봐. 그냥 웃지.
그냥 웃지.
오늘도 살아남은 걸 축하해.
매일같이 듣는 소리 지겨워. 무슨 죄로 너 같은 걸 낳았을까.
나쁜 것만 배워 입에 욕이 붙었지. 씨발, 이게 다 누구 탓인데. 경찰들도 외워버린 나의 이름. 얼굴에 든 멍자국은 사라지지 않아.
친구라곤 한 명뿐인 외톨이에게 미래 같은 건 남 이야기. 배부른 소리 오늘도 살아남은 걸 축하해.
길거리 소년들은 돈만 주면 뭐든지 해.
구두 닦기, 신문팔이, 이상한 심부름. 하루 일당 단 오십 센트 시켜줘요. 뭐든지 우리들은 뭐든지 할 거예요. 우리들은 뭐든지 할 거예요. 아, 힘들어. 아, 아,